톰 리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 treasury 기업의 의장으로 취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코인에 대한 전망도 했는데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160억까지 갈 수 있다. 왜냐하면은 이제 비트코인을 보면은 한 번도 이 transaction을 실패하지 않은 완벽한 가치 저장의 수단이라고 볼 수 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내가 믿고 나의 부를 맡길 수 있는, 저장할 수 있는 신뢰성 있는 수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비트코인을 이제 디지털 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한 95% 정도 채굴이 끝났는데, 근데 기관의 보유 비율은 아직 5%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채굴이 95%까지 다 끝난 마당에 기관은 이제서야 비트코인 비율을 늘려가려고 하고 있고, 또 기관뿐만이 아니라 각국 정부들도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 자산으로 하려고 좀 눈독을 들이는 중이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이 얼마 안 남았는데 수요는 오히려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그렇게 되면 이제 수급의 불일치 때문에 비트코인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톰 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금의 지위를 대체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금이 한 시가총액이 22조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지금 시가총액이 한 2조 달러 정도 되니까 11배 성장해서 금 정도의 크기를 가지면은 비트코인은 한 개에 이제 160억 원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미래를 이렇게 좋게 봤는데요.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좋게 본 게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의 수단이라고 얘기했는데 이더리움은 그거보다 훨씬 더 포텐셜이 큰 정보 저장의 수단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더리움 하면 항상 빠지지 않는 게 있죠. smart contract인데요. 한마디로 어떤 조건만 충족이 되면은 자동적으로 실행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계약을 할 때 일반적으로는 사람 둘이 만나서 계약서를 쓰고 이 계약이 이행됐나 확인하고 또 못 믿어서 공증까지 맡기고 뭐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더리움 상의 smart contract는 그냥 조건만 충족되면은 프로그램이 자동 실행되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복잡한 절차를 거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더리움의 이런 smart contract 기능을 활용을 해서 여러 가지 서비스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DApp이라는 탈중앙화 앱도 있고 DeFi도 있죠. 탈중앙화 금융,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은 그 위에서 온갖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는 하나의 플랫폼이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금과 같이 그냥 내 부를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안전자산 같은 성격이라면 이더리움은 뭔가 확장성 있는 플랫폼, 어떻게 보면 이제 테크 기업 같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더리움이 이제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 플랫폼이 있으면은 그 위에 컨텐츠가 많이 올라와야지 이 플랫폼이 효과를 발휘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최근 AI 혁신이 일어나고 또 이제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엄청나게 밀어주면서 이더리움이라는 플랫폼이 꽃을 피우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더리움에 상당히 유망해 보이는 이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스테이블 코인을 이더리움의 호재라고 본 이유는 지금 미국에서 GENIUS Act를 통과를 해서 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도록 하고 여러모로 지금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미국 정부에서 쭉쭉 밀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어디서 발행되고 어디서 교환이 되느냐를 보면은 이더리움에서 가장 많이 됩니다. 이 그래프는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 중에 각 네트워크가 그 비중을 얼마나 차지하나를 나타낸 건데요. 가장 많이 비중을 차지하는 건 역시 이더리움입니다. 그 다음 이제 트론이고요. 이런 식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가 활발해지면은 당연히 그 가스비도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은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상당히 투세를 받겠죠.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이더리움이 유리하다라고 봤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주는 게 2차 닉슨 쇼크라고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1970년대에 닉슨 쇼크가 있었잖아요. 원래는 달러는 미국이 가진 금만큼 찍어낼 수 있었는데 이런 금태환제를 포기함으로써 달러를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이제 유동성이 풍부해지면서 이 풍부한 유동성으로 여러 가지 금융상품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융산업이 꽃을 피운 건데, 탐리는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주는 게 그때와 같은 또 다른 닉슨 쇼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사실상 미국의 가상 달러를 발행할 수 있게 됨으로써 또 엄청난 유동성이 발생을 하고, 그렇게 되면은 또 여러 가지 금융상품이 만들어지는데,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대부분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상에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더리움 플랫폼에서 정말 여러 가지 금융상품들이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이더리움 플랫폼이 꽃을 피울 것이다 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줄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전 세계 GDP의 27%가 달러고요. 전 세계 중앙은행이 들고 있는 준비자산의 55%가 달러고, 전 세계 금융시장의 80%가 달러 표시 자산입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은 100%가 다 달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크면 클수록 미국의 영향력이 늘어난다는 거죠. 일례로 지금 미국의 국채를 가장 많이 들고 있는 나라가 일본이거든요. 일본이 한 1.2조 달러 정도 들고 있는데, 베센트가 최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최소 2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이 스테이블 코인이 2조 달러어치의 미 국채를 들고 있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왜냐면은 그만큼의 달러가 있어야지 그만큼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일본을 넘어서 미국의 국채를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곳이 스테이블 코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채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앞으로 점점 커지고 앞으로 점점 커짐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금융 상품이 나오고, 그럼에 따라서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더욱더 풍부해질 것이다 라고 봤고요. 두 번째는 AI입니다. AI가 도대체 블록체인이랑 무슨 상관이야? 에 있어서는 우리가 에이전트 AI라고 하잖아요. 이제는 AI가 알아서 잘 하는 에이전트 AI의 시대로 들어오게 되는데, 근데 이 에이전트 AI의 특징이 뭐냐? 우리가 지금까지는 LLM으로 대표되는 가상 공간에서만 인공지능을 썼다면은 에이전트 AI가 되면은 이제 AI가 똑똑해서 혼자서 다 알아서 하니까 뭐 청소기도 때 되면 알아서 돌릴 수 있고 에어컨도 알아서 켜고 알아서 끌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는 이제 물리적인 세계에 AI가 들어오게 되는데, 근데 AI가 물리적인 세계에 들어오면은 하나의 리스크가 또 발생을 하죠. 바로 이게 잘못 작동하면은 인간한테 물리적인 상해를 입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위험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AI에 내리는 명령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AI가 해킹을 당하거나 혹은 잘못된 명령을 내려가지고 잘못 작동하게 되면은 이게 인간한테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으니까 이거를 검증하고 확인하는 수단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블록체인 상에서의 토큰 발행 기능으로 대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토큰이라고 하면은 이제 crypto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게 뭐지 싶으시겠지만, 우리가 이 코로나 때 2020년, 21년에 NFT 열풍이 불지 않았습니까? 이 NFT도 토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블록체인 상에서 딱 하나만 발행을 해서 더 이상 대체할 대체품이 없는 그런 토큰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이미지를 복제해가지고 같은 이미지는 뭐 수천 장, 수만 장, 뭐 말도 안 되게 많이 만들 수 있더라도 블록체인 상에서 발행된 그 인증서가 있는, 어떻게 보면은 originality가 있는 그 이미지는 딱 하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토큰을 발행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NFT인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NFT를 발행을 했듯이 명령도 토큰으로 발행을 한다는 거죠. 토큰이 증명서 같은 역할을 하니까. 그래서 블록체인 상에서 명령을 토큰 형태로 발행하게 되면은 이 명령을 누구나 다 블록체인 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언제든지 검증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명령이 안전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전트 AI가 AI 시대가 오면 올수록 이더리움의 네트워크가 상당히 수혜를 볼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치 저장의 수단인 비트코인이 가장 포텐셜을 터트리면은 금의 지위를 대체해서 이제 시가총액이 22조 달러 되는데, 근데 정보의 저장 수단이라면, 그러니까 지금 SEC도 프로젝트 크립토라고 해가지고 지금 월가의 이런 금융 인프라를 블록체인으로 옮기려는 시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세상의 정보를 이더리움 블록체인 상에서 저장하고 활용하고 거래하게 되면은 이 포텐셜은 가치의 저장 수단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톰 리의 얘기였고요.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장세 같은 경우는 톰 리는 리스크가 있다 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약점이 없는 강세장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톰 리가 얘기한 리스크 요인들도 투기 광풍을 제외하고는 아직까지는 크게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약점이 없는 강세장이다 라고 톰 리도 은연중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또 우리가 걱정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켄 피셔가 이런 얘기를 했죠. 모두가 다 아는 걱정거리는 이미 다 가격에 반영이 됐다. 그래서 진정 걱정해야 되고 진정 시장을 엎을 수 있는 리스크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거나 혹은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리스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톰 리가 나열한 리스크 요인들이 아니라 아직은 우리가 주목하지 않고 알려지지 않은 리스크 요인이 강세장을 끝낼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톰 리가 이더리움을 굉장히 좋게 보는 이유는 이제 정보의 저장 수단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금융이라든지 뭐 AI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상에서 이뤄질 거다라고 보는 건데, 그러면 그 이행이 과연 스무스하고 빠르게 진행이 돼서 이더리움이 톰 리의 말대로 안정적으로 꽃을 피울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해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더리움이 가장 지배적인 네트워크인 건 맞습니다만 이더리움이 결함이 아직 많거든요. 대표적으로 2022년에 노마드 브릿지 사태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상에서는 뭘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실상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그 위에선 쓰지 않습니다. 그걸 레이어 1이라고 하는데, 이더리움 네트워크 자체로는 워낙 처리 속도나 이런 것들이 느리기 때문에 또 다른 레이어를 만듭니다. 이제 레이어 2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또 다른 네트워크 상에서 금융거래를 하고 이런 식으로 활동을 한 거를 그 결과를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보낸 거거든요. 아, 우리 이런 식으로 송금하고 입금하고 출금하고 뭐 이런 일들을 했어요. 뭐 앱을 이런 거 했어요. 라는 이 결과치들을 이더리움에 보냅니다. 그래서 요 L2에서 L1으로, 그러니까 레이어 2에서 레이어 1으로 넘어가는 거를 요 브릿지라고 하는데, 요 브릿지가 좀 취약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노마드 브릿지 사태는 이 레이어 2에서 이제 레이어 1에 명령을 보내가지고 출금을 하는데, 브릿지에서 출금하는 걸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이 출금 명령이 정말 제대로 된 명령인지 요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회사에서 업데이트를 하면서 코드를 잘못 쓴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출금 신청을 하면은 모두 다 유효한 출금 신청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 다 여기에 내가 돈이 없는 사람이라도, 여기에 돈을 안 맡겨놓은 사람이라도 그냥 누구나 다 출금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현실로 비유하면은 내 계좌번호가 전국에 다 퍼진 거죠. 그렇게 되면 내 계좌에 있는 돈을 누구나 다 빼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마드 브릿지가 가진 예치금이 다 털리게 된 그런 사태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게 그냥 신청만 하면 되는 거라서 복사 붙여넣기 코드도 막 트위터에 돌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외에도 여러 가지 이더리움의 이런 사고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더리움 네트워크 상에서 뭔가 거래를 하고 뭐 이런 거를 할 때도 상당히 이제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안전조치가 취해져야 되고, 그래서 이 안전조치가 취해지는 과정이 상당히 오래 걸릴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이더리움이 대세입니다만 작년만 해도 솔라나가 대세였습니다. 그래서 솔라나를 이더리움 킬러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구리고 훨씬 더 빠른 솔라나가 좋다라고 했는데, 물론 이제 올해 해가 넘어가서 다시 이더리움이 주도권을 잡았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지금은 이더리움이 지배적인 네트워크지만 또 언젠가 경쟁자가 나타나서 이더리움을 잠식해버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리스크가 있다라는 걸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